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언론중재법에 대해 국민의힘은 언론재갈법, 언론장악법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언론의 자유를 침해할 가능성이 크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러나 이런 언론 자유를 주장하는 국민의힘에 대해 우리 국민들은 오히려 낯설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국민의힘의 전신인 신한국당, 새누리당의 역사에는 언론의 자유를 억압한 족적이 너무나도 선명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으로 2009년 이명박 정부는 광우병 관련 프로그램을 연출한 MBC PD를 구속했습니다. 2014년 박근혜 정권은 정윤회 문건을 공개한 세계일보 사장, 편집국장, 기자 등 6명을 고소하는 등 정권의 비판적인 언론인들을 탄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언론중재법 개정안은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고 억압하려는 법안이 아닙니다. 오히려 언론 신뢰도를 높여 언론의 자유를 확대시킬 것입니다. 또한 허위 조작 보도로 피해를 입은 국민의 인격권, 재산권을 신속하고 충분히 회복시킬 것입니다. 우리 헌법은 제21조에서 언론 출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조 사항에서 언론 출판은 타인의 명예나 권리 또는 공중도덕이나 사회윤리를 침해해서는 아니 된다. 언론 출판이 타인의 명예나 권리를 침해한 때에는 피해자는 이에 대한 피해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의한 피해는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지난 20년간 언론중재위에 피해 구제를 신청한 건수, 즉 국민은 6배나 증가했습니다. 하루 평균 10건 이상의 언론 피해 중재 요청이 언론중재위원회에 접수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5년간 피해 구제율은 지속적으로 떨어져 3분의 1이 넘는 피해자가 구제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중재위에 피해를 고발하고 중재를 요청한 분들은 60%가 개인입니다. 즉 선량한 국민들이 평생 치유되기 힘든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법원은 피해액을 산정하기 힘든 언론에 의한 손해배상액을 대부분 소액으로 판결하고 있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에 따르면 법원이 판결한 언론 관련 손해배상 판결 인용액이 500만 원 이하인 경우가 47.4%로 전체 인용 건수의 절반에 가깝습니다. 변호사 비용에도 못 미치는 그런 배상액입니다. 손해액을 추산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손해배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손해배상금 하한액 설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허위 조작 보도로 침해된 국민의 인격권, 재산권 피해에 신속하고 충분한 배상이 필요합니다.
한편 저는 이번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언론의 자유를 확대하는 방안도 논의하고자 합니다. 언론이 공직자윤리법상 정무직 공무원이나 그 후보자, 대기업이나 주요 주주, 임원에 대해서는 언론의 손배 책임을 제한적으로 인정하여 언론의 정치 권력, 경제 권력에 대한 비판 견제 기능을 지금보다 넓게 허용하는 방안을 논의하겠습니다. 나아가 언론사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더라도 언론사가 해당 기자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범위를 축소시키겠습니다. 기자가 언론사나 데스크를 속여서 보도케 한 경우 외에는 언론사가 기자에게 구상할 수 없는 방안도 논의를 하겠습니다.